이거 예쁘죠. 얘가 스코틀랜드 버전이야. 다르지?
이게 맥의 쉐리지. 여러분, 잃어버렸던 맥 쉐리 바로 이겁니다. 그런 거 어떻게 알아? 어디서 알려줘? 여자 만드는 것도 구글에서 알려주나? 챗GPT 여자를 알려줘. <laughs> 그러면 macallan부터 한번 적사볼까?
그래서 그 다음에 뭐
걸거지는 소시오. 자만추, 자고 만남을 추구. 자만추 요새 그래 바뀌었어? 자고.
잠시 모르는데?
자만추는 원래 자연스러운 만남을 한다, 그게 자만추인데 지금 바뀌었대.
아, 그걸 자만추 하는구나.
자고 만남을 추구한다.
아, <coughs> 저기
일단은 야, 들이대봐. 들이대.
자, 맥켈란.
한번 들이대봐. 자, 일단 인사부터 한번 바꿔 하자. 야, 여기까지 왔는데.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달생 구독자분들, 저의 홈그라운드, 제가 일하는 저의 직업 생활터, 아니 뭐라 그러냐 이거 직업의 아, 예.
됐어, 끝. 야, 멘트가 씨. 뭘로 한번 첫 번째 가볼까? 맥 가볼까?
얘들 이거 모르는 사람 많다. 이거 80년, 이 60년대 정유 숙성을 60년대 아마 중후반 때에 했고 80년대 중후반 때 병입한 거예요.
이게 뭔데? 이게 혹시 맥 12의 조상?
그런 느낌이죠. 요 위에 스크류 캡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맥 12가 처음 나온 게 78년이지. 78년짜리는 아니고.
그거 있지 또.
그래, 너 있어?
숫자는 안 할 거고 일단 금장 스크류 캡
또 딴 할 거고. 그래, 가지고 있어? 난 봐서 못할? 그게 이거야?
이태리 버전 스크류.
그러면은 요게 78.
아마 그게 그 전입니다. 요 전일 거예요.
바로 그냥 한 단계 위에. 그럼 79.
네, 여기에 또 그거 있어.
또 있어?
스크류, 그 스크류인데 스크류 있어요.
스크류도 있어?
철로 당기는 거.
그래?
철 돌리는 거, 돌리는 거. 내가 그것도 있는데 지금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이거야? 그럼 또 있어?
그 다음에 또 있어. 또 있지.
또 있어?
또 있지.
또 있어.
또 12년의 버전업만 하더라도 이게 다 다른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서 그러는데 여기 지오바네티 버전 일로 이거 똑같은 요 버전이지.
지오바네티. 연도는 79년? 아니면 80년?
아, 80년대. 얘는 80년대.
지오바네티는 80년.
80년대.
그럼 요 가운 얘도 80년도 초반, 80 중반 정도.
예, 요거랑 요거랑 비슷한 거고 80 한 중반 정도 됩니다. 예.
얘는
병입된 날짜, 병입된 날짜.
79년, 얘는 78.
79년은 아니에요. 한 그 정도 될 건데 완전 왜냐면 얘도 80, 70에서 80, 왜냐면 얘가 똑같은 게 얘가 얘기를 해줄게. 얘 똑같이 나온 이 금장 스크류가 딱 나는 게 macallan 18년 1963, 1964 있거든요. 64. 64인가 65 빈티지가 요 모양이야.
그래?
그러면 거기서 18년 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잠깐만, 64에서 18년 하면 82년도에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얘도 82년도 요때 나오는 거거든요.
82년도 이겁니다.
됐고, 말이 많다. 뭐 술 자랑할 거야?
자, 일단 자, 순서대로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보여주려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다음에 나온 게 요거. 요거 많이 봤죠, 요거는 형님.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흔히 요게 우리가 아는 구형이지. 우리의 한계는 요거거든. 여기서부터 시작이지.
요게 전에 게. 근데 맛은 요거예요, 내가 봤을 때.
요게 시작이거든. 많이 보셨죠? 요 정도는 봐야 된다. 요 테두리 있는 거.
자, 요거 다음에 여기 한 개 있는데 내가 그거 놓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맥켈란 12년이 있고 한 대 건너뛰면 요거.
건너뛰면,
여기 하나, 여기 구형 하나 더 있는 거.
그렇지. 요게 이제 12 구형. 요것도 맛있어. 요까지는.
구형이 아니고 요거는 신형. 이거 어깨 벌어진 거.
아, 지금 최신형이네.
그러니까 여기 하나 구형, 여기 하나 비었다.
그렇지.
아, 여기 이빨 하나 빠졌네.
여기 12 내가 있는데. 여기 하나 있지, 그죠?
그 이빨 하나 빠졌지. 그 박사제만 돼 있지. 예, 그렇게 이러면 순서가 완벽하지. 이거지.
요거지. 요렇게 딱. 요 가운데 하나, 여기 macallan 12의 어떤 그 히스토리.
맥켈란의 역사지.
예, 이게 바로 히스토리입니다, 여러분.
포맷이 구형.
엄청나죠? 아, 이게 V-neck이라고 하는구나.
예, 보이네.
이름도 참 누가 붙였네. 맛없어요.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술.
어깨 벌어진 거.
여러분 절대 사면 안 돼요. 이거는 저 지하실 가서 시음회 할 때 먹는 술이에요. 맛대가리 없어. 어디서부터 맛있냐면 얘부터 맛있어. 얘부터.
걔보다 맛있죠. 걔는 맛있어요.
맥12 현행은 절대 사지 마시고, 그건 이제 뭐 그냥 재미로 사는 거야, 재미로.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 빼고,
얘도 빼고 일단 가져가라.
이거 빼고, 자, 중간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오늘 이 박사님의 제 나와바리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맥켈란에서 Fine and Rare, 왼쪽에 Fine and Rare 끝판, 오른쪽에 끝판은 신년맥 V넥 12년.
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맥켈란의, 이게 맥켈란의 맛이고 이게 맥켈란이 하면 이게 정중앙의 맛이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게 뭐냐? 그거 남아있는 살아있는 그거예요.
요거 요게 80년 중반, 80년 중반에 병입된, 아니지, 증류를, 아, 병입이 그때 됐어?
네. 그 정도. 그 정도 맞아요. 네, 네, 네.
그럼 70년이네, 그지?
60년대 정도, 60년대, 70년대 막 했던 그쯤 사이에.
그죠? 6070에서 이제 12년 숙성해서 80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네, 오피셜.
오피셜.
오피셜. 근데 여러분 착각하시면 돼요. 요즘 12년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세그먼트가 그 전에 7년짜리가 있고 8년짜리가 있고 10년짜리가 있었으니까 이때 제일 고숙성은 25년이에요. Anniversary. 즉 뭐냐면 12년 위에 18년, 25년, 25년이 한 개니까 이게 만약에 오늘날 세그먼트로 따지면 맥켈란 18년 정도의 세그먼트가 되는 거죠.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때는 포지션은 왜냐면 이때는 7년, 8년, 7년, 8년, 10년, 10년 있어요.
포지션을 보면은 8년도 있으니까. 7년도 있어? 아,
7년, 8년.
10년은 알고 제일 밑에가 7년이었어?
7년 또 있어요.
지오베네티 7년짜리.
예, 맞아, 맞아.
7년부터 시작했으니까 12는 중간에 어떤 그 큰 형님 뻘이에요.
중간이죠.
이 위로는 별로 없어.
맞아요.
왜?
18년하고 25년밖에 안 했어요.
요즘 보니까 와, 12년 어리다지. 이 당시 12는 미들급을 감당하고 있었어요. 미들급 위에를.
맞, 그러니까.
그걸 알고 해야 돼.
그러니까 굳이 그걸 세그먼트 중에서 비교를 하자면 오늘날 나오는 18년급 정도의
아니, 지금 18년에 비교하면 또 18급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안 되고, 당시에 상당히 미들급 이상을 감당했던 게 12라는 거. 난 사실 안 먹어봐도 맛을 알아요. 저 12는 지금 나오는 12, 상상하는 12와는 절대 다른 맛이에요.
지금 나오는 25년보다 월등히 맛있어요.
지금은 25보다 더 맛있어.
30보다 맛있을 수도 있어요.
예.
지금 나오는 30. 내가 먹어보니까.
맞아. 지금 나오는 30보다 더 맛있어.
맛있을 거예요, 맛있어.
저걸 지금의 어떤 사고방식으로 12년으로 어떤 기준을 두면 절대 매치가 안 돼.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래요. 그런 맛이야.
일단 맡아드리고.
12? 요새 12 좀 우습게 보잖아요. 그죠? 그런 12가 아니야.
제가 향을 이거 맡아보고 시켜드릴게요.
옛날에 80년도 12는 얘는 엄청난 이미 위에서부터 마셔.
아, 봐봐. 향이 다르잖아. 네.
담가보겠습니다. 쉐리가 뭔지 정통.
네, 요거는 지오바네티 버전 아니고요. 얘가 어디 거지? 얘는 스코틀랜드 버전이에요. 다르지?
이게 맥의 쉐리지.
그러니까 제가 정중앙에 있는 맛이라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 잃어버렸던 맥 쉐리 바로 이겁니다. 파이넬레어도 사실 이 맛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그거 아셔야 돼요.
지금 7년짜리요? 아니요, 저거 12 그거는 아니에요.
파이넬레어는 생각보다 요즘 거거든.
네, 아니에요.
네, 파이넬레어는 여러분 70년에 증류해서 2000년에 병입한 거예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맛이. 아, 네네.
이게 향은 파이넬레어를 뚫고 갈 정도로 관통하고 있어. 그 정도야.
맛있죠?
그지? 막상 너도 이 향으로 보면은 파이넬레어를 지금 때린다니까?
아니, 맛도 좀 차 있는데 제가 그래서 맥켈란이라면 이거라고 저는 얘기하는 거예요.
좀 사야 되겠는데.
이렇게 향 진짜 좋죠.
어디서 옥션에서 사야 되나? 난 이걸 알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미 일본의 바에 가서 깜짝 놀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요.
저희
엄청나죠. 맥켈란 파이넬레어 맥켈란 30년보다 얘가 더 맛있어요. 오늘 청기 누설하는 겁니다. 와, 엄청나지. 오늘 피 터지겠다 이제. <laughs> 맥켈란.
나는 살 거 많아. 청기 누수해도 내 레이더에는 살 게 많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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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찾는 술은 사실은 따로 있어요. 제가 왜 오픈하는지 아십니까? 나의 관심이 아니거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나 오픈을 하는 거예요.
나도 많아.
우리는 레퍼토리가 끊어지지 않지. 돈이 없어서 못 사지.
괜찮죠?
씨. <laughs> 사실은 씨. 보통 맥 보면은 조금 힘 빠진 맥들 보면은 body가 약하거든요.
근데 걔는 body 높죠?
Body까지 받쳐줘. 거의 46도를 때리고 있어 지금. 혓바닥은 46을 가리키고 있어.
이게 40도.
근데 얘는 43도거든. 와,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도 이미 힘이 차고 넘쳐.
네. 네, 맞아요. 안 떨어져요. 힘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보통 43도짜리 맥 있잖아요. 더 고도주도 사실은 떨어지면 좀 힘이 좀 빠지거든.
제가 먹어보니까 테스트를 지금 2병째인데 3병째인데 그게 힘이 남아돌아 안 떨어지더라고요. 마지막까지.
뭐 이상하게
와, 이게 바로 맥이에요. 여러분 잊고 살았던 맥 12에서 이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맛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면은 아, 맥켈란이 원래 이런 맛이구나 <laughs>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현행 맥 18 다 파세요, 12 사지 마세요, 왜 그런 얘기 하는지 옛날 거 마셔보면은 그냥 이해가 됩니다. 에이지님 어디 상스럽게 사람 지금 <laughs> 부끄럽게 가격을 얘기하십니까? 가슴으로, 위스키는 가슴으로 먹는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위스키 돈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가슴으로 먹는 거예요. 오, 냄새 진짜 마시기 아까울 정도로 냄새 좋다.
네, 냄새 좋죠. 그러니까요. 그거라니까.
아는데도, 예상을 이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직관적으로 다 맛있어.
아니, 내가 60년대, 아니 80년대도 가면 진짜 얘가 독보적인 거야. 이거 누가 먹어도 싫다고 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치? 맞아. 자, 우리 브라더들 좋아요 한 발이 있었어요. 저도 누르겠습니다. 여러분 잃어버렸죠? 지금 잊어버렸죠? 지금 술에 깜짝 놀래가지고 잊어버렸죠. 홀수 눌러. 우리 그러면 한 잔 가지고 제사 지낸 사람 아니거든요. 푸득푸득 비워야지. 원샷. 자, 우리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돈으로 위스키를 만나고 드셨다면은 지금부터는 돈 플러스 가슴으로.
어떤 계열을 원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추천드릴게요.